1962년 10월 쿠바 미사일 위기 당시 소련 잠수함 BS-9호에서 일어난 일은 인류 역사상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미국 구축함들이 59를 포위하고 훈련용 폭뢰를 투하했을 때 산소가 부족해진 잠수함 내부는 약 섭씨 50도까지 치솟았죠. 승무원들은 기절하기 시작했고 함장 발렌틴 사비츠키는 핵어뢰 발사를 명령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당시 소련 잠수함의 핵무기 발사는 3명의 장교가 모두 동의해야만 가능했다는 거예요. 2명은 동의했지만 부함장 바실리 아르히포프 단 한 사람이 반대했습니다. 그의 거부로 인해 핵어뢰는 발사되지 않았죠. 만약 그가 동의했다면 미국 함대는 전멸했을 수 있고 이는 즉각적인 핵보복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한 사람의 결정은 제3차 세계대전을 막은 판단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1914년 6월 28일 사라예보에서 오스트리아 페르디난트 대공이 암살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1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되었죠. 하지만 만약 그 암살이 실패했거나 유럽 열강이 7월 위기를 외교적으로 해결했다면 어땠을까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수백만 명이 살아남았을 겁니다. 러시아 혁명도 일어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죠. 로마노프 왕조는 20세기 내내 러시아를 통치했을 거고 레닌은 망명지에서 조용히 생을 마감했을 겁니다. 공산주의는 그저 프랑스 지식인들 사이에서 논의되는 이론으로 남았을 거예요. 베르사유 조약이 없었다면 독일은 국가적 굴욕을 겪지 않았을 겁니다. 히틀러와 나치당이 권력을 잡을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2차 세계대전도 일어나지 않았을 테고 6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지 않았을 겁니다. 오스만 제국은 붕괴하지 않고 더 오래 지속되었을 수도 있어요. 중동의 국경선은 지금과 완전히 달랐을 거고 현대의 많은 분쟁들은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미국은 고립주의를 유지하며 유럽 문제에 개입하지 않았을 거예요. 기술 발전도 달랐을 겁니다. 전쟁이 촉진한 항공기술, 의학, 무기 개발은 훨씬 더디게 진행되었을 테니까요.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식민지들은 독립을 훨씬 늦게 이뤘을 겁니다. 전쟁의 파괴가 민족주의 운동을 가속화시켰거든요. 국제연맹도 유엔도 만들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세계는 지금보다 훨씬 더 지역적으로 분할되어 있었을 거예요. 민족주의와 군국주의는 여전히 강했겠지만 적어도 두 번의 세계대전이라는 대재앙은 피할 수 있었던 거죠. 476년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로마가 과도한 확장을 멈추고 왕위 계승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였다면 어땠을까요? 제국의 정체성에 더 일찍 통합했다면 내부 갈등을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동로마와 서로마가 분열하지 않고 통일을 유지했다면 게르만족 침입도 막아낼 수 있었을 거예요.
오지 않았을 겁니다. 로마의 인프라, 법률, 행정책은 계속 발전했을 거고 유럽은 100년 일찍 산업화를 이룰 수 있었을 거예요. 라틴어가 지금의 영어처럼 세계 공어가 되었을 수도 있죠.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를 발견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세 없이 바로 르네상스로 이어졌을 수도 있어요. 건축, 공학, 교육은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했을 테고 유럽 로마 연방이라는 이름으로 통일된 채 우주 맞이했을 수도 있습니다. 노예제는 더 일찍 폐지되었을 수도 있고 반대로 더 오래 지속되었을 수도 있어요. 민족주의는 등장하지 않고 제국주의적 통일이 그 자리를 대신했을 거예요. 세계는 지금보다 훨씬 더 통합되어 있거나 아니면 완전히 다른 형태의 분열을 겪었을 겁니다. 1815년 6월 18일 워털루에서 나폴레옹은 최후의 패배를 맛봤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루시 원수가 제 시간에 도착했거나 프로이센군이 지연되었다면 어땠을까요? 나폴레옹이 승리했다면 유럽은 다시 프랑스의 지배 아래 들어갔을 겁니다. 영국은 평화협정을 맺을 수밖에 없었을 거고 오스트리아와 러시아는 재도전을 주저했을 거예요. 나폴레옹은 유럽을 종속국들의 연방으로 재편했을 겁니다. 독일과 이탈리아는 프랑스의 깃발 아래에서 통일되었을 거예요. 신성 로마 제국은 영원히 사라졌을 테고 유럽의 민족주의는 프랑스 중심으로 발전했을 겁니다. 프랑스의 영향력은 아메리카까지 확대되었을 거예요. 미국은 영국보다 프랑스와 더 긴밀한 관계를 맺었을 거고 프랑스어가 지금의 영어처럼 국제어가 되었을 수도 있죠. 나폴레옹의 죽음 이후에는 그의 아들이나 친척이 제2제국을 건설했을 겁니다. 유럽의 군주제는 영구적으로 약화되었을 거고 영국의 세계 지배는 무너졌을 거예요. 러시아는 발칸반도와 중동으로 확장했을 가능성이 높고 크림 전쟁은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었을 겁니다. 1776년 미국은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영국이 워싱턴의 군대를 완전히 포위했거나 충성파의 지지를 더 많이 얻었다면 어땠을까요? 독립전쟁이 실패했다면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로 남았을 겁니다. 혹독한 보복과 군부 통치가 이어졌을 거고 미국식 민주주의라는 개념은 무너졌을 거예요. 서부 개척은 훨씬 느리게 진행되었을 거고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더 오래 살아남았을 겁니다. 캐나다, 미국, 카리브해가 하나의 거대한 영국 식민지가 되었을 수도 있죠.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입니다. 미국 독립이 없었다면 프랑스 혁명도 일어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혁명의 모델이 사라지는 거죠. 유럽의 자유주의 운동은 약화되었을 거고 나폴레옹 전쟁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독립도 훨씬 늦어졌을 거예요. 1차 세계대전은 미국의 참전 없이 독일이 유럽을 지배하는 전쟁이 되었을 겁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는 강력한 미국이 없으니 독일이 승리했을 가능성이 높죠. 냉전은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독일이나 영국이 초강대국이 되었을 거고 영어는 여전히 지배적이었겠지만 미국식 꿈은 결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명나라의 정화는 1405년부터 1433년까지 7차례 대항해를 했습니다. 하지만 1430년대에 중국은 항해를 중단했죠. 만약 계속되었다면 어땠을까요? 중국 함대는 태평양을 건너 아메리카 서해안에 도달했을 겁니다. 뛰어난 선박 기술과 항해 능력으로 원주민과 접촉했을 거고 일부 지역을 식민지로 만들었을 거예요. 기독교 대신 유교와 불교가 퍼졌을 겁니다. 중국의 농업 기술과 통치 구조가 아메리카 사회에 영향을 미쳤을 거고 서해안에는 중국식 정착지가 세워졌을 거예요. 콜럼버스가 도착했을 때 그는 이미 자리 잡은 강력한 동양 세력과 마주쳤을 겁니다. 콜롬비아 교환은 완전히 달랐을 거고 힘의 균형도 바뀌었을 거예요. 중국 문자와 언어가 신대륙의 이름, 통치, 교육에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동아시아는 세계의 경제적, 정치적 중심지가 되었을 거고 태평양 중심의 세계 질서가 등장했을 거예요. 현대의 캘리포니아나 페루는 중국 식민 문화의 중심지였을 겁니다. 계몽주의와 과학혁명은 파리나 런던이 아닌 난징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죠. 지금 우리는 영어가 아닌 중국어를 쓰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1861년 미국 남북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남부연합이 게티스버그나 빅스버그에서 승리했거나 영국과 프랑스의 지원을 받았다면 어땠을까요? 남부연합의 승리는 미국을 두 조각으로 갈라놓았을 겁니다. 노예제는 계속되었을 거고 카리브해나 라틴 아메리카로 확대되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북부는 산업국가로 남부는 농업국가로 남았을 거예요. 수십 년 동안 긴장이 고조되었을 거고 더 많은 전쟁이 일어났을 겁니다. 남부는 결국 국제적 압력으로 노예제를 폐지했을 수도 있지만 시민권 운동은 훨씬 약했을 거예요. 미국이 세계 초강대국으로 부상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1차 세계대전에서 남부연합은 영국과 동맹을 맺었을 가능성이 높고 2차 세계대전에서는 미국의 반응이 분열되었을 거예요. 통일된 미국이 없었다면 추축국이 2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했을 수도 있습니다. 원자폭탄은 다른 나라가 개발했을 거고 남북 사이에 냉전이 벌어졌을 거예요. 미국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은 사라졌을 겁니다. 1962년 10월 쿠바 미사일 위기가 확대되어 한쪽이 핵무기를 발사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니면 NATO와 바르샤바 조약기구가 베를린에서 충돌했다면요. 미국과 소련의 전쟁은 유럽에서 시작되었을 겁니다. 핵 공격이 확대되어 뉴욕, 모스크바, 런던, 베를린 같은 주요 도시가 파괴되었을 거예요. 수억 명이 몇 시간 만에 죽었을 겁니다. 방사능 낙진은 생태계를 파괴했을 거고 전 세계적인 기근이 발생했을 거예요. 생존자들은 방사능 구역과 계엄령이 지배하는 종말 이후의 세계에서 살게 되었을 겁니다. 정부는 붕괴하거나 권위주의 국가가 되었을 거예요. 남미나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는 직접적인 파괴를 피했을 수도 있지만 세계 무역과 경제는 붕괴되었을 겁니다. 유엔은 무력해졌을 거고 어떤 초강대국이 남았다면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닌 군사력으로 통치했을 거예요. 종교, 민족주의, 생존주의가 이념을 대체했을 거고 우주 경쟁과 인터넷 시대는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문명이 회복되려면 수백 년이 걸렸을 거예요. 1941년 독일이 소련을 침공했습니다. 만약 바르바로사 작전이 성공하여 겨울 전에 소련을 무너뜨렸다면 어땠을까요? 영국이 프랑스 함락 후 평화협정에 동의했다면요. 진주만 공격이 없었다면 미국의 참전은 지연되었을 겁니다. 소련이 붕괴하고 영국이 무력화되자 독일은 유럽 전체를 지배하게 되었을 거예요. 히틀러는 동유럽의 아리아 식민지를 건설했을 겁니다. 홀로코스트는 계속되었을 거고 제3제국은 핵무기 개발에 성공했을 수도 있어요. 미국과의 냉전이 시작되었을 거죠. 반대 세력은 모두 분쇄되었을 겁니다. 미국은 고립주의로 후퇴했을 거고 아시아를 차지한 일본은 독일과 냉전 관계에 빠졌을 거예요. 추축국은 세계를 영향력의 영역으로 나눴을 겁니다. 이스라엘은 건국되지 못했을 거고 중동은 여러 강대국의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기술 발전은 군사와 항공우주에 집중되었을 테고 저항운동은 유럽 전역에서 계속되었을 겁니다. 냉전은 미국과 독일, 일본 동맹 사이에서 벌어졌을 거예요. 나치 정권이 붕괴되기까지는 수십 년이 걸렸을 수도 있고 아예 붕괴되지 않았을 수도 있죠. 개인적으로 이런 대체 역사를 보기 전까지만 해도 역사는 정해진 길을 따라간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니 역사는 아슬아슬한 순간들의 연속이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 당시 바실리 아르히포프가 핵어뢰 발사에 동의했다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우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적어도 우리가 아는 세상은 아니었을 테니까요. 오늘은 만약 역사가 다르게 흘러갔다면 어땠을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